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세상의 유행 얼마나 멋있고 훌륭해 보입니까? 그래서 유행 따라 살기 싶지만은 그보다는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 심판이 있어야 한다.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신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넘어지게 하는 것, 불법을 행하는 자 다 거두어낸다. 그리고 그 거두어낸 자들을 어떻게 풀무불에 던져놓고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된다고 하는 건가 이것입니다. 넘어지게 하는 것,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풀무불에 던져 울며 이를 갈게 만드신다. 이 모든 일들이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어 이와 같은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먼 훗날의 일이지만 그럼에도 그 의미를 지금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다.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행한 대로 거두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처럼 의인이 될 때 그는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참으로 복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세상 유행을 따라서 적당히 죄도 짓고 타협도 하고 어울리고 그렇게 지낼 수가 있지만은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다 드러나고 행한 대로 갚음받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 유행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믿음으로 사는 의인, 이와 같은 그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마침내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짧은 세상 유행을 따라 살다가 지옥불에 던지우는 이와 같은 악인, 악한 자의 삶을 따라가기보다 믿음으로써 예수 중심의 의인의 삶을 살아서 영원토록 하나님 주시는 영생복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와 같은 복된 삶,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